리니지2 The Charm of 위브.
해지 그러면 씨 우리 가서 거시기 해줄 건데. 자, 아덴 오탑 이동합니다. 아덴 오탑 신속하게 이동. 아덴 오탑 이동. 바로 치고 들어갈게요. 바로 치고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서 쳐버려요. 들어갑시다. 전방에 알라 가은이 칩니다. 가은이. 자, 정무적. 자, 가은이 쳐야 돼. 들어가서 가은이 쳐. 가은이 쳐. 파들 못해. 가은이 계속 쳐. 계속 때려. 가은이 계속 때려. 오케이, 닦고 가은이. 가은이 채무. 다시 한번 따야 돼. 자, 내가 브레스. 잠깐만. 가은이 앞에 브레스. 가은이 이거 따줘야 돼. 가은이 리셋 걸어야 돼. 가은이 리셋 준비. 가은이, 아, 파들 들어왔다. 아, 파들 들어왔고. 자, 우리도 감아줘. 감아줘. 우리도 감아줘. 자, 리셋. 리셋. 상구신 리셋. 우리 브레스 되는 거 하나 더 감자. 자, 우리 브레스 맞았고. 오케이. 형님 감아주세요. 자, 상군이 보면서. 자, 파그마 먼저 칩니다. 파그마. 끝났어. 바로 넘어간다. 자, 배틀 감아. 배틀 감아. 파그마. 자, 파그마. 넘어가요. 자, 파그마 안되고. 자, 뽕88 안되고. 미오신. 미오신 칩니다. 미오신. 상군이 먼저 볼게요. 상군이. 자, 우리 저 배틀 올라왔어? 배틀 안 올라왔어, 형님? 오케이. 파그마. 다시 파그마. 넘어간다. 넘어갈 데미지야. 잠깐만, 상군이 먼저 봅시다. 상군이 무적중. 자, 상군이 무적중. 무적 끝. 넘깁니다. 자, 넘어가요. 다시 상군이. 오케이, 상군이 찍. 자, 파그마. 아, 파그마 넘깁니다. 넘어가요. 자, 파그마 다시. 야, 이거 파그마 방셋이다. 이거 버리고 다 힐러들부터 넘겨. 자, 오케이. 미오신. 미오신부터. 미오신. 자, 미오신 찍. 알라 죽이지마. 알라 죽이지마. 알라 살려도. 알라 살려도 파그마별. 알라 살려도. 알라 내비도. 알라 내비둡니다. 살려줍니다. 가은이별. 가은이별 10만. 햄 쭉쭉 들어가. 배틀되면 감어. 가은이 찍. 자, 미오신. 미오신별. 알란 그냥 내비둬 버려. 아, 오케이. 애들 이제 파덜 올라왔고. 파그마 파덜. 오케이. 자, 알라는 치지마. 냅둬, 냅둬. 그냥 냅둬 버려. 냅둬. 알란 살려줍니다. 오케이. 자, 미오신별.
미오신 파돌 좀 맞아줘, 맞아줘. 뭐 씨발 뭐 무엇이라고. 상군이 일어났고, 상군이 별 파돌 없다. 의문사 보냅니다. 상군이 의문사. 자, 미오신. 오케이. 자, 부활하라고 알라 그냥 살려둬요. 자, 미오신 찍. 자, 파그마별. 파그마별. 오케이. 알라 빼고 전멸. 자, 알라 부활해야지. 오케이. 순종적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 부활해. 일어나. 뒤로 물러줘. 부활하라고 물러줘. 이동. 뒤로 빼. 뒤로 빼. 오케이. 가은이. 가은이 고. 오케이. 다시 뒤로 빼. 부활하라 그러고. 오케이. 상군이 별. 상군이 별. 상군이만 따라가. 알라 치지도 마. 내비도. 상군이 의문사 보냅니다. 상군이 의문사. 알라 내비도. 알라 내비도. 알라 내비도. 부활해 이 새끼야. 순종적인 새끼야. 어이구, 미안해 미안해. 잘못 때렸어. 부활해. 자, 부활해. 야, 자, 친구 왔어. 콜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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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투력 보수. 오케이, 오케이. 내비도, 내비도, 내비도. 레이드가 중요한 게 아니야. 전투력 지려줬어요. 저따구로 쟁할 거면서 쟁하자고 하면 안 되죠. 근성 보여준다 그랬는데 근성 좀 부족했던 것 같네요. 친구 불러왔네. 타겟 바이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계속 기다려, 계속 기다려. 계속 기다려. 감어! 택시 감어! 들어가! 파드! 챔 몰려! 챔 몰려! 그냥 들어가야 돼, 씨발. 야, 파들 안 된대, 파들 안 된대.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가야 돼. 바이움, 바이움 맞춰 가자. 바이움 맞춰! 바이움 맞춰. 엑셀 쓰고, 브레스 하나 감아주고, 바이움 쳐! 브레스 하나 감아주고, 바이움 쳐! 브레스 하나 감아주고, 바이움! 우리 파들 되는 거, 누가 된다고? 파들 누가 된다고? 탈해줘. 티쿠형 탈해줘. 초대 뽕 88. 바이움만 치는 거야, 바이움만. 1표 갖고, 1표 뒤졌고, 하야시 뒤졌고. 자, 1표 부금 내가 걸게. 1표 부금 내가 걸었어. 지금 막타각인데, 씨발, 아, 몰라. 알아서 잘 거시기 해야 돼. 몰라, 씨발, 그냥 쳐야 돼. 야, 1표 버터리야. 그냥 씨발, 어쩔 수 없어. 자, 티쿵형 파티, 티쿵형 파티. 뭐하니, 너는. 씨발, 쟁을 띄엄띄엄 하려 그러나. 그냥, 배틀, 아직 우리 27초 전. 그냥, 야, 여기서 교전하면서 어쩔 수 없어. 그냥 바이움 막타 준비하면서 거시기해. 다시 바이움 막타 준비하면서. 자, 우리 브레스 잘 거시기 해줘야 돼. 아, 씨발, 나 버터리다. 잠깐만. 타겟, 바이움.
나도 마을. 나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씨발 안돼, 안된다고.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기다려라 이 개새끼들아. 잠깐만 노블 좀 하고 나 마을 갔다 온다고. 잠깐, 우리 저 콜하고 vertex 앞에 모여야 돼. 버프 정비하고 들어가야 돼. Vertex 앞에 신속하게 모여. Vertex 앞에. Vertex 앞에 신속하게 모여. 전력 오케이. 전력 보존하고 들어갈 준비. 막타 들어갈 것 같아. 바로 들어갈 준비. Vertex 앞에 신속하게 모여. 어설 돼요? 돈이 뽕 돼요? 잠깐만. 다 모여. 오케이. 감아주고. 오케이. 자, 파들 감어. 들어가! 감어, 들어가! 자, 올라와서 바로 배틀 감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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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배틀 감어, 배틀 감어. 오케이, 오케이. 바이움 쳐, 바이움 쳐. 내가 브레스, 내가 브레스. 감았어. 막타 우리 거야, 이 개새끼들아. 건드리지 마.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더 쳐, 더 쳐, 더 쳐. 애들 브레스 다 걸려있어. 쳐! 쳐! 치라고! 그렇지! Good job! Yes! 전체 콜! 콜, 콜, 콜. 아, 에브리바디 박수! Yes! 아이, 족밥 새끼들 그냥. 야들야들한 것들 그냥 딱 씹어 먹고 막타 딱 먹고 이 쟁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장사하러 갑시다. 환성 갑시다. 초대 별빛 원. 외놈들 뒤에 숨으면 안 돼요. 오늘 근성 보여준다고 아까 저기 일체까지 털고 왔으니까 자, 한번 시원하게 붙어봅시다. 원하는 사이즈대로 붙어줄게요. 일단 한 놈은 살려준다. 알란 안 때립니다. 선수 교체 가능해요. 다른 놈으로 바꿔줘라. 이거 쿠폰 사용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은 다른 놈으로 선수 교체 해줄 테니까 원하시면 쿠폰 사용하십시오. 자, 한 명은 살려준다. 잠깐만. 미오신 하나 꺼내놓고 콰치로 다 빼버려, 씨발. 오케이. 자, 쟤들은 우리 적이 아닙니다. 우리 적은 알라밖에 없어요. 그냥 오메 가메 지나가면 한번 부딪히는 거고요. 아니면 마는 겁니다. 어디 갔어? 알라 어디 갔지? 이리 온. 쟁하고 싶어서 갔다며. 쟁 해줄게. 이리 와, 이 새끼야. 아, 전방에 상군이. 전방에 상군이. 자, 모여봐. 오케이, 상군이 완샷 노브레키. 자, 무적 올려주시고요. 무적. 자, 탱스킬 준비. 셋, 둘, 감아, 감아, 감아. 탱스킬 감아. 들어가. 상군이 보고 들어가. 가은이 쳐야 돼. 가은이 쳐. 가은이 쳐. 그냥 쳐. 가은이, 가은이 쳐. 가은이 쳐야 돼. 가은이 쳐야 돼. 배틀 감아. 가은이 쳐. 가은이 옷달. 가은이 쳐. 가은이 쳐. 가은이 계속 쳐. 가은이 똥좀 그냥 계속 쳐. 가은이 계속 쳐. 가은이 계속 쳐. 가은이 계속 치면 상군이랑 막 담궈. 가은이 그냥 계속 캔슬 날 때까지 쳐야 돼. 가은이. 아, 씨발, 파들 들어갔다. 자, 우리 끝나기 전에 콜하고, 끝나기 전에 콜하고 나와서 콜해. 오케이. 콜해. 다시 간대 보고 다시 들어갑니다. 탱 가리하고 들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젠자리에 저 간디파 젠되면 바로 말씀 주세요. 그 가둘 때 형님 간디네 애들만 좀 가둬주세요. 간디네 마을 가거든 못 나오기 쪼입니다. 자, 상구신. 자, 야, 상구신 리셋 박았다. 자, 가자. 자, 가자. 자, 레이시별. 자, 우리 저기 핫준이 저 케어 해주고 들어가자. 뛰어들어가, 뛰어들어가, 뛰어들어가. 자, 핫준이 옆에 텐스 감아줘. 감아줘야 돼. 핫준이 옆에서 감아줘야 돼. 감아줘야 돼. 안 들어왔고, 안 들어왔고. 잠깐만. 잠깐만. 핫준이 받았지. 핫준이 받았으면 싸워 그냥. 아, 상구신 없다. 상구신 없어. 상군이 없다. 자, 상군이 무적중. 자, 상군이 무적중. 자, 끝나면 집에 가. 집에 가면서 형님 저기 상군이 애들만 저기 좀 따주세요. 상군이 행운 터진다. 자, 가야 돼. 가야 돼. 끝나면 가야 돼. 그 뭐냐, 저거 보지 말고 그냥 가. 끝나면 그냥 여유 있게 가. 그러면서 하나, 하나 둘씩 상군이네 파티만 가두면서 애들 하나 둘씩 여기 오면 못 나가게 쪼여. 쟤들은 보지도 마. 잡혀요. 미오신 잡혀요. 자, 나 엑셀. 미오. 오케이. 미오 캔슬 따줘. 캔슬 따줘. 자, 탱스킬 나 감는다. 셋, 둘, 하나. 감았어. 팜모하지마, 팜모하지마. 탱스킬 감았어. 오케이. 미오 없다. 미오 없다. 오케이. 알라 없고. 가은이 쳐, 가은이 쳐. 가은이 쳐. 배틀 감아줘. 가은이 쳐. 배틀 감아줘. 가은이 쳐. 가은이 넘어간다. 12만. 가은이 5딸. 가은이 5딸. 가은이 쳐. 가은이 쳐. 7초 전. 오케이. 가은이 찍. 자, 저 애들만 좀 가둬주세요. 자, 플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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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탱실 없어. 자, 집에 가자. 끝났어. 집에 가. 우리 집에 가. 집에 가. 오케이. 간딜의 전멸. 오케이. 분위기 좋습니다. 내려가. 나 버리고 그냥 가. 나 버리고 가. 별원형 저식이 해줘요. 나 버리고 그냥 가. 오케이. 저도 왔어요. 다시 들어갈 준비. 다크형 최전방으로 앞으로 뛰어줘. 자, 들어가. 들어가. 자, 탱스킬 준비. 자, 미호 상군이 보면서 들어갑니다. 자, 왼쪽 벽으로 붙어. 왼쪽 벽으로 붙어. 일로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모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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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어. 탱스킬 감어. 모여. 감어. 감어. 자, 1표. 자, 상군이 보고 들어가. 상군이 보고. 야, 미호. 야, 씨발. 야, 뒤에서 짤짤이 하고 있네. 들어가. 미호별. 미호별. 넘어갑니다. 배틀 감아줘. 배틀 감아줘. 미호 넘어가. 미호 넘어가. 미호 넘어간다. 20만. 넘어갈 데미지야. 오케이. 미호 돌중. 마술봉 안되고. 상군이 어디 갔어? 상군이 안 잡히고. 가은이 쳐. 가은이 쳐. 가은이 쳐.
자, 끝나기 전에 간다. 가. 집에 가. 끝났으면 그냥 가. 과감하게 가. 저기 뭐 보지 말고 그냥 가버려. 끝났으면. 애들을 몇 명 가두고 안으로 나와야 돼. 안에서 줘야 돼. 저 새끼. 아, 네, <laughs> 내려, 내려, 내려. 아, 알았어. 내려, 내려. 그냥 감아버려. 내려, 감어. 들어갈 거야. 감어. 배틀하지 말고. 자, 쟤들 보고 들어가. 쟤를 못 쓰겠다. 쟤들을. 예. 가, 들어가. 상군이 미호신 보고 들어가. 그냥 쭉 들어가 버려. 알라신 카오레. 알라신 마을 보내. 야, 집에 가. 콜. 이거 우리 저기 이렇게 이거 조금 알라 나간다. 알라 나간다. 알라 잡아, 알라 잡아, 알라 잡아, 알라 나간대. 나와, 나와, 나와. 상군이, 상군이. 아이고. 그렇지. 아, 일단 상군이하고 알라 묶었어. 일로 와서 상군이랑 알라만 지켜. 나가봐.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다른 새끼들은 적이 아니에요. 우리 저기 뭐냐, 적들이 지금 안 나가고 저기 입구에서 저러고 있으면 우리도 같이 쪼일 겁니다. 아니 뭐 다른 애들도 아니고 알란에 상대하는데 저희가 판무하고 파도를 쓰면 되겠습니까? 시원하게 쪼개볼 생각 있으면은 한번 들어와봐. 어? 한 명은 살려줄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뭐 잡혔어? 뭐고 뭐고? 아, 이 새끼 내가 좀 재미없게 하려고 그러네. 제주 새끼. 오케이. 전방에 젖. 자, 상군이 보여요. 뒤쪽에 애들 무적하고. 자, 우리 판 몰려줘. 가은이 쳐. 가은이 쳐. 가은이 쳐. 가은이, 가은이, 가은이 쳐야 돼. 아, 오케이. 올렸어? 배틀 안 올라왔어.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애들 저시기 중이고. 자, 가은이네 일단 거시기 하고. 자, 뮤직이 없는 것 같지? 뮤직이 여기 의문사 보냅니다. 뮤직이 도망가고. 자, 우리 저 배틀은 안 되고 상군이 준비. 자, 내가 맞부 가마싸이. 자, 상군이, 자, 뮤직이, 상군이. 자, 뮤직이 찍. 자, 상군이. 자, 가은이 쳐. 이거, 가은이 크리아. 자, 플래시 무작중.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싸울 거야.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야, 플래시. 여기 4번 출구 앞에 뮤직이 찍. 자, 상군이 봅니다. 상군이 옷달. 자, 상군이 옷달. 자, 1표 뒤에 1표. 1표 찍. 1표 부금 내가 걸어놓을게 일단. 저 간디는 부금도 걸지마. 자, 하야시. 애들 파돌 중.
자, 일단 부활 한번 싸워봐. 잠깐만. 오케이. 자, 프레스엠 감아줘. 프레스엠 감아줘. 자, 하킬 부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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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씨발, 부활한다고 죽여. 나 다시 가는 중. 아, 미안해. 다시 가는 중. 다시 가는 중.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누구, 누구? 파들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 자, 티쿠형 탈해주고 탱스킬 되는 거 체크. 에리 부활해주고 탱스킬 되는 거 체크. 누가 돼? 하나님 되는 거 있어? 취하선 파티. 하준이 옆에서 감을 준비. 우리 10초 전이야. 하준이 옆에서 감을 준비. 가은이 별. 하준 옆에서 감아줘. 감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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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가은이 넘겨. 배틀 되는 거 체크. 배틀 되는 거 체크. 자, 위 부활 좀 해줘봐. 위 부활 좀 해줘봐. 아, 위 탈, 위 탈. 위 탈, 위 안 돼, 위 안 돼, 위 안 돼. 자, 파그마. 다시, 위 안 되고. 자, 배틀 되는 거 체크해봐. 파그마, 넘겨. 오케이. 나 갇혀있고. 알라 빼고 전멸. 알라 빼고 전멸. 자, 하야시, 하야시 먼저 넘겨야 돼. 하야시 파들 중이야. 나 엑셀. 자, 하야시 옆에 저 브레스 되는 거 하나 감아줘. 브레스 되는 거 하나 감아줘. 하야시 옆에. 하야시 6초 전, 5초 전. 자, 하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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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시 일단 넘겨놔야 돼. 오케이, 하야시 찍. 자, 가은이. 자, 1표. 자, 가은이. 하야시 시체 보면서 가은이. 나도 부활, 나도 부활. 부활. 부활 되겠어? 나, 오케이, 코레 때, 우리도 코레, 우리도 코레. 코레 때, 아까 했는데 코레 때. 코레 같이 해. 오케이, 오케이. 우리도 콜. 잘 싸웠어. 거의 뭐 쓰나미였네. 플러스 24점을 따고 왔네. 이 파티. 자, 뽕. 탈. 자, 티쿵 파티 어설트 감아줘요. 어설트 시프 감아줘요. 알라 칩니다. 셋, 둘, 하나, 알라 쳐. 알라 쳐. 감어. 무적 올려주고 알라. 순삭, 순삭. 순삭 시켜, 순삭 시켜. 알라지? 아이, 씨발, 뭐. 야, 2초는 버텨라, 개새끼야. 아니야, 알라 시체봐, 알라 시체봐. 알라만 봐, 알라만 봐. 알라만 봐, 알라만 봐. 오케이, 들어가자. 아, 살려줄게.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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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켈 누나 들어와. 다 들어와. 들어와. 아켈 누나 들어와야 안으로.
그렇지. 그렇지. 오씨, 콰치야, 너 뭐하니? 아킬 누나가 자꾸 저건가봐. 콰치야, 넌 왜 나가있니? 넌 뭐라고? 네가 알라니 이 새끼야. 거기 나가서 껍죽거리게? 애를 뛰나가면 바로 나가는 거야. 자, 우리도 뛰어. 나가. 나가. 자, 나가. 하춘이 감어. 가운데서. 스타트 끊어. 자, 2번. 자, 에리 2번 준비. 캔슬 났대. 에리 감어. 돼? 다크형 감어. 돼? 자, 다크형 감았어? 아니, 브레스 감았냐고. 오케이, 오케이. 자, 또 되는 분. 오케이, 에리 준비. 에리 준비. 에리 감어. 에리 감어. 오케이. 에리 썼어? 오케이. 자, 다음. 별원, 감어. 오케이, 감어. 파들도 감아주고. 감았어? 오케이. 파들은 감았고. 다 때려잡아. 저기, 잠깐만. 애들 브레스 얼마나 남았지? 3초 전. 우리 또 되는 분? 없어? 자, 내가 감는다. 감았어. 자, 2루 원이콜 박어. 2루 원이콜 한번 박아봐. 2루 원이콜 감아봐. 야, 배틀 되면 감아줘. 아, 아니다. 감지마, 감지마, 감지마. 자, 2루 무적중. 아, 야, 알라 치자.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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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 자, 상군이, 상군이, 상군이. 상군이 무적중. 5초 전. 자, 후레쉬, 후레쉬. 자, 뭐, 자, 플래시. 자, 파그마. 자, 우리 저희 다 썼어요. 저희 다 썼어요. 1분만 지키면 돼. 오케이. 누나 거 아껴놔. 누나 거 아껴놔. 좀 더 양만이 모이거든. 누나, 저기, 브레스, 저쪽 다 브레스 끝나거든. 누나 가둬줘요. 오케이. 누가 돼? 특구형 탈해봐. 누가? 슈아선 파티. 지키겠다. 오케이. 자, 가둘 준비. 이거 가둘 준비. 애들 붙으면 가둬줘. 잠깐만. 좀 더 기다려. 좀 더 기다려. 자, 좀 더 기다려. 파들 감아. 쉬어선 감아주고. 누나 기다려. 아직 가두지 마. 아직 가두지 마. 더 기다려. 오케이. 시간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1분만 더 지키면 돼. 애들 한 타임 더 들어오면 가둔다. 오케이. 기다려. 더 기다려. 더 기다려. 더 기다려. 양 더 많아지거든. 아직 시간 여유 있어.
가은이, 가은이, 이거 똥중. 자, 가둘 준비, 가둘 준비. 셋, 둘, 1표 찍고, 1표 가둬! 1표 가둬! 갇혀있고, 오케이. 나이스 센터, 좋아. 자, 미오신. 미오신 옷달. 배틀 되면 감아줘. 자, 티어턴 탈해주고. 자, 누굴 잡을까? 2로, 잠깐, 또 뭐 되는 거? 배틀 되는 거? 배틀 되는 거? 자, 59분 됐어. 자, 한 20초만 더 버티면 돼. 자, 다 끝나가. 자, 상군이, 상군이. 끝났어? 오케이, 돈 들어왔어. 돈 들어왔어. 자, 오케이, 이하 파티, 이하 파티. 배틀하고 다 감아줘. 일단 한번 시원하게 쓸어담고 가자. 감아봐. 감아봐. 오케이. 감아봐. 상군이. 소풍 왔어? 자, 상군이. 상군이 20만, 10만. 자, 1표부터, 1표부터. 1표찍. 자, 알라. 알라 안되고. 자, 상군, 저기, 자, 에리아 파티 합니다. 에리아 파티. 에리아 파티. 자, 감아줘. 자, 상군이 무적중. 20초 전. 자, 뮤직부터, 뮤직부터. 뮤직이 의문사 보냅니다. 자, 뮤직이 안되고. 오케이, 세연이 갇혀있고. 레이시. 다시 상군이, 상군이 무적중. 7초 전. 못 따나? 상군이 못 따나? 상군이 못 따나? 오케이. 자, 5초 전. 상군이 넘어가. 자, 후레쉬부터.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맨. 후레쉬. 오케이. 오케이. 후레쉬. 일로와. 어딜 가니, 얘. 어딜 가냐고. 어디가 후레쉬야. 오케이. 후레쉬 찍. 자, 하야시. 하야시 거시기 중. 자, 오케이. 잠깐만. 자, 가은, 야, 가은, 야, 잠깐만. 쟤들, 엄한 애들 따지 말고 상군이 이런 애들 따. 상군이! 나 브레스 맞았고. 우리 파티 누구 줄까? 티쿵형 파티, 또 파티 누구 줄까? 오케이. 초대 하준. 자, 애들 파덜. 상군이네 파덜. 상군이네 파덜이니까 콜하죠. 콜. 콜합니다. 콜. 잘 놀았어. 파덜, 저기, 뭐, 또 외국인 숨어가지고 뭐 하려고. 근데 그쪽 수로 그걸 못 쳐먹고 다 뺏기니? 아유, 아자 새끼들. 둘 다 우리 거야.